네, 안녕하세요. 쫌치는 배프로TV의 프로골퍼 배경은입니다. 네, 이제 한 달 정도 약 1월 달에 정말 꿀같은 휴식을 잘 보내고 본격적으로 일을 하려고, 네, 캠프하려고 방콕 가려고요. 오래간만에 공항 왔는데 사람 너무 없고 좋네요. 구정 연휴 때 사람들이 미리 나간 덕분인가 봐요. 이왕 간 김에 약간의 다이어트도 한번 <laughs> 노력해보는 걸로. 네, 뭐 평생 해야 된다고들 하는데 저는 골프보다 훨씬 더 어렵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는 걸로, 네, 마음이라도 먹고 가보는 걸로.
최대 1,000만 원의 한도 위반 위반이
네, 지금 로빈스 우드라는 곳으로 새벽 3시 도착해서 5시간 자고 나와서 골프 치고 있어요. 졸려요. 여기 캐디는 등에 제 이름을 붙여주네요. 좋아요. 와, 또 터널이야. 너무 이뻐. 오, 좋아요. 여기는 캠프가 시작되고 있는 제 골프 빌라예요. 그래서 이제 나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중무장을 했죠. 네, 엄청 탈 거니까요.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고고! 골프 빌라가 이렇게 있어요. 방 3개씩 들어있고, 키친 들어있고, 화장실 3개도 있고, 이렇게 좀만 걸어서 나오면 바로 연습장이에요. 여기 들어오면 뭐 꼼짝 말아요. 열심히 골프 연습을 해야 되죠. 아침에 날씨가 시원하네요. 자, 이렇게 나오면 뭐가 있냐면 이렇게 열심히 관리가 되어 있는 코스가 짜잔 나타납니다. 아마타 스프링스라고 하는 데인데요. 매일 이렇게 잘 깎고 누르고 물 주고 합니다. 여기 오른쪽에 또 연습장이 있어요. 나오자마자 바로 연습장. 저는 지금 연습장을 가고 있어요. 여기 퍼팅 그린이고요. 역시 관리 잘해요. 요즘 그린이 좀 빨라졌다고 하던데 역시 좋구만요. 그래, 초록색 보니까 좋네요. 역시 뼛속까지 골퍼인가 봐요.
잔디밭 연습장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게 또 덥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쪽으로 오셔서 그늘이 져 있는 여기서 하셔도 돼요. 뒤에 벙커도 있고요. 저 끝까지 가는 사람은 아직 본 적은 없어요. 이런 곳에서 일주일에 4일 동안 저와 함께 아침 저녁으로 골프 27홀과 2시간 레슨을 함께 하게 됩니다. 저는 8명까지만 이제 하고요. 두 팀 9홀씩 워킹 레슨을 해드려요. 이게 지금 새소리가 좋잖아요? 이게 아침 되면 엄청 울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새천국에 있는 게 꼭 좋은 거는 아니랍니다. 아마타 스프링스는 요 시간대 한 서너 시 요 정도가 가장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바람도 늘 불어서 여기서는 막 땀나서 고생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좋은 코스예요. 하하하하. 저는 다 가리고 있죠. 네, 입만 나와 있어요. <laughs> 부끄부끄. 네, 그린 저기다 올려야 돼요. 파3. 물 많이 빠뜨렸어요, 저도. 네, 이렇게 이제 배를 좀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나름 이거 재밌어요. 물고기 밥도 주고. 람차방을 왔어요. 람차방. 오늘은 외부 라운드 있어서 람차방이라고 하는 곳으로 왔어요. 아침 일찍 tee off라 생각보다 땀이 하나도 안 나고 시원해요. 오늘 tee off는 7시 40분이거든요. 아무튼 오늘도 새로운 코스 재미있게 한번 좀 치는 100%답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또 궁금하잖아 또. 이렇게 람차방 벙거지 모자를 파네. 네, 이렇게 한층 내려가면 락커가 있어요. Women's 락커가 여기 이렇게 있고 홀인원 하신 분들 이름도. 히히히. 내 라커룸 오늘 스펠링 정확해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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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코스 관리는 잘 돼 있네. 여기 되게 오래된 골프장으로 알고 있는데. 짠. 좀 찍는 배프로 진짜 추진해야 되나? <laughs> 밀림을 지나 골프장 도착. 자, 이렇게 프로 샵과 코스가 있고 나는 올라가고 있어요. 이 아요디아라고 하는 골프장에 있는 모든 조류 새들이 이렇게 있대요. 별의별 새가 다 있대요. 천연 기념물부터 시작해서 보호새 등등등 같이 이렇게 많다네요. 아요디아 테라스. 밥 먹으러 go go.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너무 시원해. 여기가 아요디아 링크스라고 하는 코스고요. 방콕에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어요. 카트 길이 없어요. 그냥 카트가 들어가요. 너무 여유 있어요. World top 100 안에 드는 코스로 선정이 됐대요. 블랙티가 7,600야드예요. 엄청 길어요. สวัสดีค่ะ. 진짜 골프는 태국이 최고인 것 같아요. 태국하고 호주? 이 두 나라가 골프 치기에는 여유 있고 좋은 것 같네요. 특이하죠, 건물. 여기 주차장, 여기 주차장, 그리고 여기 메인 건물. 오늘은 골프 없는 날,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자, 이제 나갈 준비 끝! 걸어서 200m밖에 안 돼서 바로 나가면 돼요. 아, 너무 좋네요. 쉴 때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다들 똑같으시죠? <laughs> 센트럴 엠버시 도착! 자, 이제 식당으로 5층으로 갈 거예요. 저는 지금 몹시 배가 고프니까요.
와, 이제 2월 말쯤 되니까 태국도 슬슬 열기가 올라오네요. 여기 4월 달에는 태국 현지인들도 너무 더워서 못 살겠다 할 정도로 더워서 다른 나라나 다른 시원한 곳으로 피서를 떠난대요. 이제 그 열기가 점점점 오는 것 같아요. 찾았어, 찾았어. 저기요, 저기. 어씨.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안 돼. 안 돼. 아, 맛있겠다. 어떻게 미쳤어. 브로콜리 레볼루션 찾았어요. 브로콜리 레볼루션. 자, 제가 오늘 뭘 시켜 먹을지 저도 궁금해요. 자, 이제 앉아서 한번 자리를 잡아볼게요. 이렇게 vegetable burger and then mixed salad. I'll try 교자. <laughs> 실컷 물어보고 교자. 교자. 오케이. 네, 이 집은 브로콜리 레볼루션이라고 하는 집인데요. 브로콜리가 모든 음식에 들어가 있대요. 그리고 약간 건강에 좋은 그런 두부나 야채, 콩 이런 슈퍼 곡물 이런 것들로 음식을 해서 파는 건강 카페 맛집이래요. 그래서 마지막 양심을 조금은 죄책감을 덜어내고자 왔어요. 배고파요. 와, 왔다. 자, 야채를 만들었고 고구마예요. 이건 고구마 튀김. 그리고 이거는 두부랑 야채가 들어가는 교자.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볼까요? 호호호호. 맛있어. 아까 햄버거에 이어서 2차전 먹을 수 있어야 될 텐데. 자, 쌀국수예요, 쌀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배가 뻥 하고 터질 것 같아요. 맛있는 빵집으로 지금 열심히 가고 있어요. 문 닫기 전에 사야 돼요. <laughs> 야마자키. 오. 뭐야, 다 팔렸어? 없어. 빵이 없어. 아니, 빵이 다 어디 간 거야? 몇 개 없어, 빵이. <laughs> 진짜. 헐.
자, 이게 그 유명한 샥스핀입니다.
샥스핀. 요게 이름이 뭐예요?
호떡이요.
호떡. <laughs> 아니, 진짜 호떡이에요? 튀긴 건데,
중국 호떡이야.
네, 이제 태국에서의 캠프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타려고 게이트로 가고 있어요. 네, 많은 분들께 골프를 더 잘 치고 재밌게 할 수 있는 팁들 많이 드릴 수 있는 그런 캠프 잘 진행했고요. 이제 한국 가서 또 열심히 또 쫌치는 배프로도 좀 더 재밌고 좀 더 유익한 그런 채널 될 수 있도록 연구하면서 또 미팅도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저는 무사히 마치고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